성주 생명문화축제, 지역의 활력 불어넣다. 경북 성주군이 주최한 생명문화축제 제1막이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으며 성황리에 막을 내렸다. 지난 8월 5일 개막식을 갖고 7일까지 생명선포식, 개막식 및 축하공연, 태교음악회 등 주요 프로그램들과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이 관광객들의 호응을 얻었다. 축제 첫날인 8월 5일 생명선포식을 시작으로 별매거리 퍼레이드 및 줄다리기로 화합의 장을 연후, 비상, 성주 희망의 날개를 펴다 퍼포먼스로 미래로 도약하는 모습을 연출한 후, 진성, 장윤정, 정동원 등의 축하 공연이 이어졌다. 이튿날에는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응원하고 재능을 발산하는 경상북도 드림 페스티벌이 펼쳐졌고, 맞이인 7일은 임산부들을 비롯해 가족이 즐길 수 있는 태교음악회와 음악 불꽃쇼를 벌였다. 생활사를 주제로 구성했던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큰 인기를 끌었다. 이번 축제의 대표 물놀이 체험 프로그램인 흥뻑 워터 빌리지는 매회 매진을 기록했고, 망각의 찻집, 오싹 탈출 호러미로는 여름철 이색적인 재미를 안겼다. 이 밖에도 재활용품을 이용한 미니 화분 만들기, 친환경 비누 만들기 등 친환경적인 체험 프로그램과 생명존중의 의미를 느껴볼 수 있는 태실이글루 세계 전태문화전시관을 운영해 생명문화축제의 의의를 더했으며 성주군 캐릭터 참별이 인형을 특별 판매해 관심을 받았다. 이번 축제는 주요 프로그램은 종료했지만 8월 14일까지 계속된다. 성밖숲에서는 일상 속에서 여유를 즐기고 힐링할 수 있도록 500년 왕버들의 이야기, 홀로그램 미디어 아트와 야간 경관, 포토존 등 와숲 행사는 계속된다. 이와 함께 역사테마 공원에서는 8일부터 일주일간 도심 속에서 물놀이를 즐길 수 있는 성주 썸머 워터바캉스를 운영한다. 또 8월 13일과 14일은 야외 뮤지컬 100년 전 성주 함성 오늘은 음성에서와 판타스틱 대공원 행렬, 미디어 파사드 공연이 한여름밤의 무더위를 식혀줄 예정이다.